아니요, 더, 더 담아봐요. 뭐 한 바가지 담아봐봐요. 좋은 거 줘야 돼.
지금은 안개도 좋아가지고.
예. 좋은 거 줘야 돼. 유튜브, 유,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네네. <laughs> 전화 받았어요.
너무 큰 거 아니? 너무 큰 거 아니?
잠시만 좀 있다가 우리가 정리가 또 안 됐어.
괜찮아. 어.
통 하나 더 줬는데 넣으면 안 돼요?
어디에?
이거 달아서 그만.
여기 정리가 안 돼갖고 오 킬로그램만 가지고.
이게 이제 때도 써네.
좀 있다가, 어, 조금 있다가 좀 정리.
저놈이 이제 때도 써는구만.
아니 꽃게발이 어찌 하나도 없냐.
뭐가?
꽃게다리에.
오케이, 발 저기 뭐야. 어디 냉동실에 다 넣었지.
이게 뭐 암놈 순놈 막 골라, 골라서 넣는 거예요?
예. 예.
예.
왜냐면 무침은 섞어서 하는 게 더 맛있어요.
예.
순놈은 살이 좋고, 암놈도 지금 살은 좋아해. 알은 백 퍼센트 저기 뭐야. 봄에처럼 꽉 들지는 않았어요. 지금은 이제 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맛은 안개가 좋아요. 단맛은. 이거 발 하나씩 떨어진 거는 여기.
다 사. 예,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안 되고.
저는 좀 떨어진 거 줘도 돼요.
<laughs> 아니, 떨어진 건 어쩔 수가 없어, 우리도.
예, 그럼.
예.
그럼.
말 얘들이 살기 위해서 떼버려.
그럼.
바다에 있으면 그냥 새로 나는데.
그거 다 붙어 있, 그거 다 붙어 있, 붙어 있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laughs> 감량이 나니까 우리가 손해지.
예. 스톱 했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돌아가신 겁니다.
돌아가신 거?
오케이.
예. 어제 어머니가 집에 누워 계셔가 병 들어서 누, 저기 몸 안 좋아서 누워 계셔서 아침에.
어. 저도 맛은 새우도 죽었다고 맛이 변하지 않아요. 똑같아요.
예.
새우 일 킬로그램짜리, 아, 육 킬로그램짜리.
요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사장님.
예. 일 킬로그램.
예.
예, 거기다 서비스 조금 주시고 그냥 끝내. 예.
많이 드렸어요.
예.
이게 이 킬로그램 값이야?
예.
냉동시키니까
냉동을 시켜버려, 냉동을.
네?
냉동을 시켜서 무치는 거예요. 그래야 맛있어요.
예. 어, 냉,
그래야 살도 안 빠지고.
네.
아, 냉동을 시켜야
그럼
네, 그래야,
무치는 거.
얼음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
그래야 세균도 죽고.
예. 아, 냉동을 시켜 놓으라고요, 갖다가.
네, 예, 무치는 거는 무조건 냉동이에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무치는 건 무조건 냉동. 그렇지.
그러면 얘를 그냥 요 위에 얹어놓고. 네, 만 칠천 원씩 계산할게요. 만 칠천 원씩 곱하기 칠 킬로그램.
예.
그리고 이, 이거 삼만 원하고 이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이거 일 킬로그램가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저 죽은 거 삼만 원어치.
자, 하여튼 뭐 계산하세요.
예, 예.
자, 자꾸 도망가네, 새우가.
플러스 오만 원. 십육만 구천 원이네.
자기들 지금 먹고 이런 거 하세요. 암깨도 있고 숙개도 있고. 만 팔천 원 하면 돼요. 깨되는 이제 눈이 안 보여요.
요, 요 좀 하나 벗겨줘 봐봐요, 먹게.
어떻게?
지금 왔으니까 가격 정리하는 거예요.
이 껍데기 벗겨줘, 먹게, 날로.
내가 뭐 한 군데 이어서만 오는 게 아니야. 연안부두 쪽에서 다 차로 싣고 오는 거야.
뭐 그냥 먹어도 돼요?
더 먹어도 돼요. 저 상자 봐봐요. 상자 이런 상자도 있어요.
아이고, 자꾸 도망가네, 절로.
숙개도 있고 암깨도 있고 다 있어. 달라는데.
얘는 그냥 껍데기 채로 입에
이만 원, 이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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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어가지고
이거는 팔 지금
그 초장도 없네. 예.
식당?
이거는 다 팔았잖아
초장도 없, 초장도 없어.
포장 없어.
언니야. 이거는 팔린 게 아니고 여기 놀라고 갖고 온 거잖아. 언니가 살 것만 몇 킬로 이야기하는 거야. 암깨 숙개 다 있어.
저거 하나
얼마나 하시는데?
응?
몇 킬로, 일 킬로, 팔천 원하고 이만 원짜리.
음.
그러면 아니고 놀러가 세 마리가
음.
이런 거는
엄마, 누나 이걸로 잡아야 돼.
아.
이걸로 이걸로 안 잡힌다니까.
만 팔천 원 내린다 우리.
아이고.
그 배 좀 잠깐 찍고 올게요. 잠깐 놔주세요.
예.